여기에 이제 그 처음에는 그게 이제 그 인터넷 뉴스 심의가 불가능하다고 했다가 이제 일주일 만에 바뀌었다는 건데 그거에 대해서 그 입장을 왜 바꿨는지에 대한 해명은 한 건 없는가요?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국감을 통해서 이동관 방통위원장, 류희림 방심위원장을 비롯해서 해당 관련자들의 답변을 좀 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거를 뭐 질의는 하긴 했었던 건가요? 그 경위에 대한 왜 바뀌었는지에 대해서.
왜 바뀌었는지에 대해서? 아니, 아직 답변을 받지 못했습니다.
네네. 아직 네. 이게 방심위가 인터넷 신문을 심의하는 것 자체가 원래 위법한 거 아닌가 하는데 어떻게 보시는 걸까요, 그것은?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방심위에서는 인터넷 기사를 심의한 사례가 단 한 차례도 없었던 걸로 알고 있고요. 그건 역시 방심위의 오늘 국감을 통해서 확인을 해야 될 것이고, 인터넷 신문에 유튜브에 올라온 기사들을 방심위에서 심의를 해도 되는지 여부에 대해서는 가짜뉴스가 무엇인지에 대한 정의가 일단 먼저 필요하기 때문에 국회 안에서는 그 정의를 규정하고 또 방심위가 어디까지 심의를 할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해서 계속 논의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망법으로 소화를 하자라는 이제 목표를 가지고 입법 과정들이 지금 추진되고 있는 상황인데 그것을 모두 다 무시하고 현재 법에도 없는 내용을 심지어는 시행령을 통하는 것도 아닌 그냥 자의적인 해석으로 이 심의 대상이 아닌 인터넷 신문들을 심의하겠다라고 방심위가 나섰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방통위는 글쎄 어떤 입장일지는 좀 봐야 될 텐데요. 어쨌든 지금까지의 그 전례로 봤을 때는 인터넷 신문이 방심위의 심의 대상은 아니었던 것은 맞습니다. 만약에 그게 질문 주신 것처럼 심의 대상일 수도 있고 뭐 한다면 굳이 국회 안에서 그것을 입법 논의를 하겠습니까?
그러면 네.
그냥 그렇게 하면 되는데.
근데 지금은 중재법으로 하게 돼 있는 거 아닙니까? 심의는 기사에 대한 심의는
그거는 그죠. 언중위에서 하게 돼 있습니다.
그 사후에 심의하는 것인 거잖아요.
아니요. 기사의 내용이 팩트가 아닐 경우에는 방송은 방송법에 의해서 방심위에서 심의를 하는 것이고요.
기사.
신문과 인터넷 뉴스 등은 언중위 신문법에 의해서 인터넷 뉴스는 신문법에 소속되어 있는 곳이잖아요.
네네.
신문법에 의해서 언중위를 통해서 심의를 하게끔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뉴스타파 같이 이렇게 이제 인터넷으로 인터넷 신문이지만 실질적으로 이렇게 내용물은 어떤 영상물을 가지고 게재를 하는 경우에 또 그것은 방송이라고 볼 수 있지 않느냐라는 주장도 하는 게 가능한 건가요?
거기는 인터넷 신문인 거죠.
그것은?
그러나 13일 방심위 법무팀에서 이 법률 검토한 내용을 보면
네.
언중법이 우선 적용되어야 될 것이고, 그러므로 통신심의를 통한 시정 요구가 불가하다고 이렇게 명백히 적혀 있습니다.
네.
제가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그 방심위가 할 수 있는 건 통신에 대한 심의인 건데 그 통신이 인터넷 신문이 해당이 안 된다. 그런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통신은 뭐
그렇습니다. 네. 통신심의 대상에 해당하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통신은 뭐 약간 뭐 음란물이라든지 아니면 블로그라든지 그런 거를 말하는 건가요?
맞습니다.
언론 등록된 언론이 아니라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제 그렇게 강행할 경우에 대처할 방안은 혹시 있으신지 당에서.
그렇습니다.
네.
일단은 법무팀에서 그러니까 방심위 안에 있는 법무팀에서 일주일 상간으로 완전히 180도 바뀐 검토 보고서가 발견이 된 겁니다. 그러면 외압에 의해서 내용이 바뀌어졌다라고 의심을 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결국은 감사원 감사를 통해서 어떤 외압이 있었는지, 그리고 법무팀은 왜 이렇게 180도 완전히 다른 검토 보고서가 나왔는지에 대해서 수사를 통해서 밝혀져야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국감을 통해서 저희 과방위 차원에서 감사를 요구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동관이 직접 고발 사주를, 아니, 언론 장악 사주를 한 것이 아니라면 이동관이 방통위원장으로서 방심위에 감사를 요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방통위원장이 직접 방심위를 감사원에서 감사할 수 있게끔 요청하면 될 것이라고 보는데, 오늘 어떤 답변을 할지는 그 국감을 진행해봐야 할 것 같아요.
실제로 이렇게 하게 되면 뭐 대처할 수 있는 건 없나요? 그렇게 심의를 하게 되면 인터넷 신문 기사를 심의를 이제 실제로 한다고 했으니까 하게 되면 네.
실제로 뭘 만약에 그렇게 하게 되면은 위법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심의를 하는 해당 당사자들은 다 법적 판단을 받아야 되는 고발 대상이 되는 것이죠.
그럼 뭐 고발 조치나 이런 할 계획이 있으신 건가요?
만약에 그러한 일이 벌어진다면.
네.
그러나 거기까지 갈 것도 없이 법무팀에서 이렇게 다른 내용의 검토 보고서가 나왔기 때문에 외압에 의해서 그런 것인지 아니면 자체 판단으로 그런 것인지, 그러나 20일 거에는 심의를 할 수 있다라고 해당된다라고 지금 적혀 있기 때문에 법을 위반한 내용을 검토 보고서로 제출한 것이거든요. 그러면 이 문건을 작성한 법무팀은 현재 현행법을 위반하는 검토 보고서를 낸 것이 되겠죠. 그러면은 이제 법을 위반한 것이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 나중일까지 가지 않더라도 이것도 충분히 고발 대상에 포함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것도 고발을 뭐 검토하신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러니까.
네. 저 이제 가야 될 것 같아요.
네네, 알겠습니다. 네.
국감이 시작이라서.
네, 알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네.
고맙습니다.
네네네. 네.
네.